자, 16번 문제 한번 읽어볼게요. 계급값 선생님이 표로 나타내봤습니다. 표로 나타내봤더니만 계급값이 x1일 때 도수가 F1, x2일 때 F2, x3일 때 F3, 그때 평균 M이라고 하세요. 선생님이 문제를 읽으면서 표를 이렇게 나타내봤어요. 근데 약간 특이한 점이 뭐죠? 보통은 요 자리에 계급이 나오죠. 몇에서부터 몇까지, 몇에서부터 몇까지, 뭐 이상, 뭐 미만 이렇게 나오잖아요. 근데 얘는 너무 고맙게 딱 그 중간값인 계급값을 알려준 거죠. 그죠? 여러분들의 불편을 덜어주기 위해서 이렇게 해줬어요. 자, 문제는 뭐냐면 이때 평균 M이라고 했는데 새로운 어떤 그 자료의 평균을 구하려고 합니다. 뭐냐면 계급값이 아까 x1이었는데 달라졌어요. 보이시죠? 그죠? 달라졌어요. 그러니까 어떤 친구들은 이때의 평균도 M 아니냐 그러는데 아니고요. 이때의 평균을 우리 M이라고 했을 때 이렇게 계급값이 달라진 상황에서 평균이 과연 무엇인지를 구해달라는 문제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몇 M, 뭐 또는 몇 M 플러스 또는 마이너스 몇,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해달라는 소리겠죠. 그러면 먼저 두 녀석의 관계를 분석하기 위해서 이 평균을 한번 구해봅시다. 우리가 알고 있는 방법으로. 도수분포표에서 평균 어떻게 구하더라? 계급값 곱하기 도수, 계급값 곱하기 도수, 계급값 곱하기 도수. 그 다음에 뭘로 나누죠? 도수의 총합. 한번 해볼게요. 평균 M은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자, 계급값 곱하기 도수 더하기 계급값 곱하기 도수 더하기 계급값 곱하기 도수. 자, 리듬을 잘 맞춰야 돼. 계급값 곱하기 도수. 다음, 이제 뭘로 나눠야 돼? 총 도수. 그러니까 얘는 F1, F2, F1, F2, F3로 나누어주면 되겠죠. 이게 꼭 평균이에요. 그렇다면 여기에도 X1, X2, X3가 쓰였고 F1, F2, S3가 쓰였기 때문에 이 녀석도 구하다 보면 아마도 이런 형태의 비슷하게 나올 거라는 거죠. 한번 표현해 볼게요. 지금 내가 새로운 녀석의 평균을 선생님이 large M이라고 약속해 볼게요. 얘를 그냥 새로운 평균, 새로운 평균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large M을. 이건 내가 만든 거야. large M은. Large M은 어떻게 쓸 수 있나 봤더니만 쫙 긋고요. 길 것 같아요. 일단 계급값 곱하기 도수 연락이 하겠습니다. 예, 도수부터 쓸까요? 도수. 계급값이 뭐야? 2x1 더하기 3. F2 계급값 뭐야? 그렇죠? 2x2 더하기 3 더하기 F3 2x3 더하기 3. 어이, 좁아. 자, 여기까지 됐고요. 야, 그럼 밀겠습니다. 잘 안 보이죠? 예. 여기까지 나왔어요.
이 녀석을 뭘로 나눠야 돼? 아, F1. 결국 small m, 아까 위에서 본 평균의 그 전체 도수와 똑같죠. F1 더하기 F2 더하기 F3로 같죠. 여기까지 오케이? 자, 다음. 그러면 문제는 이 large m을 small m으로 표현해야 되는데 이 녀석을 가능하면 이런 식으로 비슷하게 바꿔보려고 하겠습니다. 밑에는 어차피 똑같으니까 바꿀 이유가 없죠. 그냥 쓰겠습니다. F1 더하기 F2 더하기 F3라고 쓰고요. 요 녀석을 정리해보면 2 한번 써볼게요. 선생님이 2 x1 f1 더하기 3f1 더하기 2x2 f2 더하기 3. 괜히 얘들아 쫄 필요 없는 거야. 괜히 문자가 많은 거지 이게 어려운 건 아닙니다. 복잡할 뿐인 거지. 2x3 f3 더하기 3f3예요. 여기까지 오케이? 이제 요 부분들을 생긴 걸 잘 보세요. 선생님이 빨간색을 잠깐 등장시켜 볼게요. 잘 보시면 요 부분들이 어떻게 되냐면 F1, F2, F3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죠? 그죠? 그 다음에 2, 2, 2가 있죠. 밑줄 그을까? 2, 2, 2가 있죠. 그러면 선생님이 이 녀석을 어떤 식으로 지금 표현해 보려고 하냐면 위에 요걸 잘 보세요. 여긴 2x1, f1 있지만 여긴 x1, f1 하나밖에 없잖아요. 아하, 알겠습니다. 그러면 요 녀석들을 2로 한번 묶어보겠습니다. 어떻게 묶을까요? 옆으로 올게요, 선생님이. 자, 길게 F1 더하기 F2 더하기 F3는 그냥 그대로 내려오고 2로 묶어보겠습니다. 2, x1, f1 또 뭐죠? 2 묶었어요. 2로 x2 분배 법칙인 거 알죠? F2 더하기 2x3 F3 됐어요. 여기까지 오케이? 자, 다음 이번에는 남는 애들 3F1, 3F2, 3F3 3, 3으로 묶을 수 있네요. 자, 분배 법칙이에요. F1, F2, F3 끝났습니다. 그죠? 끝났습니다. 어떻게 끝났나요? 자, 이 부분을 보겠습니다. 이게 뭐죠? 잘 봐. 얘가 M인데 여기는 2 괄호하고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 부분을 뭐라고 나타낼 수 있나요? 이 녀석을. 이 녀석을 뭐라고 나타낼 수 있나요? 아, 2 small m하고 똑같구나. 2 곱하기 m. 왜냐면 여기다 두 배를 하면 분자의 두 배가 될 거 아니에요. 그럼 얘랑 똑같아지겠죠. 그죠? 또 이번엔 하트 모양 알죠? 이거 유리수 공부할 때 다 배운 거예요. 정수와 유리수 할 때. 요 녀석은 뭐야? F1, F2, F3가 3배. F1, F2, F3가 분모. 그러니까 곧 3이 되겠죠. 이렇게 쭉쭉 약분하면 3이 되겠죠. 플러스 3. 그래서 정답은 2m 더하기 3이 되겠네요. 자, 좀 까다로운 문제였습니다.